에베소서 6장 23절 24절 우리 함께 같이 봉독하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과 주 예수 그리스도께로부터 평안과 믿음을 겸한 사랑이 형제들에게 있을지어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변함없이 사랑하는 모든 자에게 은혜가 있을지어다. 아멘. <clears throat> 자, 또 우리 <clears throat> 여러 가지로 불편하고 또 이제 또 확진자가 또 다시 늘어나는 이런 추세 가운데 있는데, 다시 한번 또 이 교회에서 또 확진자가 또 나오고 또 작은 교회에서 막 이런 일들이 그래가지고 또 마음을 못 놓는 이런 상태가 되는 더욱더 조심하고 하면서 우리가 또 우리의 신앙이 또 더 이럴 때일수록 더욱 더 기도하면서 이제 모든 사태를 잘 이겨나가야 되겠습니다. 이 모든 일들 가운데서 다시 한번 하나님께서 우리를 도우시고 또 하나님 우리 함께 하심을 굳게 믿고 날마다 우리 하나님의 도우심 가운데 믿음으로 승리하는 우리 믿음의 가장들 또 모든 성도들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clears throat> 자, 오늘은 이제 우리가 사도 바울이 에베소 교회에 보내는 글의 이제 맨 끝부분을 해당하는 말씀이 되겠는데요. 에베소서의 맨 첫 번째 절 1장 1절을 보게 되면 이제 글 쓰는 이 사람인 바울 자신에 대한 소개를 하고 있고, 그 다음에 이제 이어서 이 에베소서의 실질적인 시작이라고 할 수 있는 2절을 보게 되면, 1장 2절을 보게 되면은 하나님 우리 아버지와 주 예수 그리스도로부터 은혜와 평강이 너희에게 있을지어다, 이렇게 이제 시작을 하고 있는 것을 볼 수가 있는 것이죠. 그러니까 이제 맨 앞에는 편지 보내는 사람 또 받는 사람을 써주고, 그 다음에 이제 은혜와 평강이 있기를 바란다라는 말로 시작을 해가지고 이제 본론 얘기하고 싶은 얘기를 쭉 이제 하고서, 그 다음에 이제 맨 끝에 와서 이제 23절하고 오늘 24절에 다시 이제 은혜와 평강을 얘기를 하고 있는 것이죠. 오늘 23절에 보면 이제 평안이라고 돼 있죠. 그래서 23절에 있는 평안이라는 말, 그 다음에 그 말은 1장 2절에 나오는 평강이라는 말하고 이제 같은 단어를 다르게 번역한 것이 되겠죠. 그래서 평강이나 평안과 평강이 같은 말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제 에베소서를 보게 되면 맨 처음과 끝이 이 수미상관을 이루고 있는 이제 그런 구조로 되어 있는 걸 볼 수가 있죠. 사도 바울이 쓴 서신이 이제 로마서부터 쭉 가가지고 로마서, 고린도전서, 고린도후서 이렇게 가가지고 빌레몬서까지 가는데, 거기에 보게 되면은 이제 사도 바울 서신에 앞에 이제 거의 은혜와 평강, 그다음에 맨 끝에 또 은혜와 평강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는데, 이 에베소서는 유일하게 앞에서도 맨 앞에서도 이제 은혜와 평강을 얘기를 하고, 그다음 맨 끝에서도 은혜와 평강을 말하면서 이제 마치는 그 유일한 서신이라고 할 수가 있는 것이죠. 그래서 에베소서 전체는 은혜와 평강으로 이제 둘러싸여 있는 그런 모습을 볼 수가 있는 것이죠. 은혜와 평강이라는 것, 은혜와 평강, 이것은 어떤 사람이나 또 사람이 처한 어떤 환경에서 나오는 것이 아니다. 자기 자신이 은혜를 가지겠다고 해가지고 가질 수 있는 것이 아니고, 평강을 누리겠다고 해서 누리게 되는 것도 아니고, 그리고 평강과 은혜라는 것은 하나님으로부터 그리고 또 주 예수 그리스도로부터 나오는 것이다 라고 오늘 본문에서도 계속 얘기를 하고 있는 것이죠. 평강과 은혜는 동시에 같이 우리에게 오게 돼 있다. 그리고 평강만 있고 은혜는 없는 그런 경우가 있을 수가 없고, 또 은혜만 있고 평강이 없는 그런 경우도 또 있을 수가 없는 것이죠. 그래서 이 평강이 있는 곳에 반드시 은혜도 함께한다. 그래서 은혜스럽다는 것은 평안하다는 것이죠. 평안하다는 것은 또 은혜스럽다는 것이다. 평강과 은혜. 히브리어로 하자면은, 아니, 평강이라는 말은, 평안 또는 평강이라는 이 말은 히브리어로 하자면은 샬롬이죠. 샬롬. 우리가 이스라엘 사람들 지금도 이제 샬롬 그렇게 인사하는 평안, 평화 이런 뜻이죠. 아랍어로 하면은 살람이죠. 살롬, 살람. 그래서 이 아랍어권의 사람들 보면 살라마이, 살라마이 알라이, 살람 알라히 알라이쿰 막 그런 얘기를 하는데, 거기서 이제 이 살람이라는 말 같은 어원을 가진 말이 되게 샬롬. 평강이라는 것은 하나님이 우리의 죄를 사해 주심으로 해서 있게 된 것이다. 이것이 사실 결정적인 것이죠. 우리의 죄가 사해지지 않고 우리의 죄가 남아있다면은 평강이 절대로 있을 수가 없게 된다. 죄로 인한 불안 때문에 이 평강이 깨지게 되는 것이죠. 그 죄로 인한 불안. 죄는 곧 죽음을 낳는 것이고 또 죄의 결과는 죽음이기 때문에 죄가 사해지지 않고 있다는 것, 그것은 죽음에 대한 불안 가운데 계속 있다는 것을 뜻하는 것이죠. 그렇기 때문에 죄가 있고 그 다음에 죽음을 앞두고 있고 하게 되면은 인간에게 있어가지고 평강이라는 것은 있을 수가 없는 것이죠. 그렇기 때문에 예수님 우리 죄를 대신 지시고 십자가에 죽으심으로 해서 우리는 불안에서 벗어날 수가 있게 됐고 평강을 누리게 됐다, 이렇게 볼 수가 있는 것이죠. 은혜라는 것은, 우리가 은혜라고 하는 것은 어떤 대가로 주어지는 것이 아니다, 이렇게 정의할 수가 있겠는데요. 내가 어떤 일을 했기 때문에 나에게 뭘 준다면은 그것은 은혜가 아닌 것이죠. 또 내가 한 일에 대해서 뭔가를 받는다면은 그것은 보수나 급료 또는 수고비 이런 것이 되겠죠. 은혜라는 것은 나에게 어떤 조건이 있어가지고 주어지는 것이 아니다. 이것은 그래서 말 그대로 조건이 없이 무조건적으로 나에게 주어지는 것이 바로 은혜라고 얘기를 할 수가 있는 것이죠. 성경에서 얘기하는 은혜라는 것은 나에게 무조건적으로 나에게 주어지는 것이다. 나에게 어떤 조건이 있는 것이 아니다. 내가 받은, 말하자면 내가 은혜 받을 만한 조건이 나에게 없는 것이다. 없는데 나에게 주어진 것이 은혜라는 것을 말하고 있는 것이죠. 이 평강과 은혜는 하나님과 예수 그리스도로부터 주어진다는 것이죠. 그래서 오늘 본문 23절에 보게 되면은 아버지 하나님, 하나님을 아버지 하나님이라고 말하고 있는 것이죠. 이거는 에베소서 2장 19절에 보게 되면은 그러므로 이제부터 너희는 외인도 아니요 나그네도 아니요 오직 성도들과 동일한 시민이요 하나님의 권속이라, 이렇게 얘기를 하는 것을 볼 수가 있겠습니다. 하나님의 권속이다라는 것은 하나님의 식구 또는 가족이다. 하나님의 식구다. 이제부터는 너희가 예수를 믿었는데 외인도 아니고 바깥에 있는 그런 사람도 아니고 나그네도 아니고 잠깐 있다가 가는 그런 사람들도 아니고 오직 성도들과 동일한 시민이다. 그리고 또 하나님의 권속이다 라고 그리스도인들, 에베소에 있는 교회 교인들을 향해서 말하고 있는 것이죠. 하나님의 권속이 된 것이다. 예수를 믿는 사람은 하나님의 식구가 된 것이다. 하나님이 아버지로서 아들들에게 주는 것이다. 그렇기 때문에 그것이 뭔 대가로 주는 것이 아니고 또 어떤 수고한 것에 대해서 아버지가 아들에게 주는 그 수고비로 주는 것이 아니고 그것이 은혜이고 또한 평강이다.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는 것이죠. 오늘 본문을 보면은 하나님과 예수 그리스도를 같은 위치에서 이제 놓고 얘기하는 걸 볼 수가 있죠. 23절에 보면은 아버지 하나님과 주 예수 그리스도. 그래서 아버지 하나님 그리고 또 주 예수 그리스도, 이것이 같은 이제 위치에서 두고 얘기를 하는 걸 볼 수가 있죠. 여기에 주 예수 그리스도라고 할 때 주라는 이 호칭은 구약에서 이제 여호와를 가리키는 그런 호칭인 것이죠. 히브리어로 여호와라는 이 말을, 여호와라는 이 호칭을 헬라어 성경으로, 헬라어로 번역한 성경에 보면은 이제 주라고 이제 퀴리오스라고 여기서 말하고 있는 것이죠. 그래서 24절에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라고 말하고 있는 것이죠. 예수 그리스도가 곧 우리 주, 곧 즉 우리 하나님이다, 우리 여호와다라고 여기에서 말하고 있는 것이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라고 하는 이 말 속에는 사실 우리의 모든 예수님에 대한 신앙 고백이 다 들어있다고 볼 수가 있는 것이죠. 우리 주, 주라는 것은 여호와, 구약의 그 여호와 하나님이신 것이고, 또 예수라는 것은 우리 인간의 몸을 입으시고 이 세상에 성육신하신 그 예수님을 가리키는 것이고, 그리스도라는 것은 구약에 예언된 선지자요 또 제사장이고 왕으로서 이 세상에 오시는 기름 부음 받은 자라고 하는 그런 뜻을 가진 그리스도라는 그 약속의 메시아를 가리키는 것이고, 그렇기 때문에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라고 할 때 우리 모든 신앙 고백이 여기에 압축되어 있다 라는 것이죠. 예수 그리스도가 곧 우리 주, 즉 우리 여호와라고 말하고 있는 것이다. 예수님이 부활하시고 승천하심으로 해서 하나님 우편에 계신데 하나님과 동등한 자리에 있게 되었음을 저기서 암시하고 있는 것이죠. 그런데 하나님 우편에 계신 그 예수님이 우리와 같은 육신을 가지고 계신다. 그래서 우리와 같은 육신을 가지신 예수님이 우리를 이끌어서 하나님이 계신 곳에 이르게 할 것임을 여기에서 보여주고 있는 것이죠. 그래서 은혜와 평강이라는 것은 우리가 하나님 아버지와 주 예수 그리스도와 이어져 있음을 보여주는 증표이기도 한 것이다. 그래서 23절에서는 평안과 더불어서 믿음을 겸한 사랑을 얘기를 하고 있는 것이죠. 믿음도 역시 은혜와 마찬가지로 우선적으로 하나님의 믿음을 뜻하는 것이죠. 그래서 이제 사도 바울 서신의 여러 군데에서 보면은 하나님의 믿음이라고 하면 하나님의 믿음을 얘기하는 그런 경우가 많은 것이죠. 하나님의 믿음이 먼저 있고 하나님의 믿음에다가 나의 믿음이 합쳐져 가지고 온전한 믿음이 되는 것이다. 그것을 믿음이라고 얘기를 하고 있는 것이죠. 예수를 믿는 사람에게 믿음은 하나님의 뜻과 나의 의지가 합해진 것이다 라고 할 수가 있는 것이죠. 믿음을 겸한 사랑이라고 하는 것은 하나님의 믿음과 나의 믿음이 합해진 그 믿음이 있을 때에 자연스럽게 나오게 되는 그런 사랑을 뜻하는 것이다. 믿음을 가지고 있을 때에 자연스럽게 사랑을 가지고 사랑을 실천할 수가 있게 되는 것이죠. 믿음의 바탕을 깔고 있는 이 사랑은 변하지 않는 그런 사랑이 될 수가 있는 것이다. 그래서 이런 사람들을 가리켜서 말하기를 24절에 보게 되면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변함없이 사랑하는 사람들이다 라고 얘기를 하고 있는 것이죠. 이 변함이 없다, 변함없이 라는 말은 이 헬라어로는 썩지 않는 또는 부패하지 않는 이런 뜻을 가진 단어죠. 그러니까 썩지 않는다, 부패하지 않는다, 그러니까 이제 그게 변함이 없다 이렇게 번역을 한 것인데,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변함없이 사랑한다, 이 말을 직역하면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썩지 않음 가운데서 사랑한다 이렇게 돼 있는 것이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썩지 않음 가운데서 사랑한다. 이 세상에 있는 모든 것은 사실 시간이 지나면서 부패하고 변하게 돼 있는 것이죠. 변하지 않는 것이 없다. 시간이 지나게 되면은, 시간이 개입하게 되면은 거기에 이제 부패가 시작이 되는 것이죠. 생성과 더불어서 소멸을 향해서 가는 것. 그것이 이제 이 세상에 있는 모든 것들의 운명인데, 그것이 바로 이제 썩어져가는 그런 이제 이 세상의 것들을 얘기를 하고 있는 것인데, 이 세상에 있는 모든 것들은 시간이 지나면서 부패하고 변하게 되어 있지만은 변하지 않고 부패하지 않는 것은 오직 예수 그리스도밖에 없다. 그래서 예수님만이 우리와 같은 몸을 가지고 이 세상에 오시고, 그 우리와 같은 몸이라는 것은 어떤 것인가요? 그것은 반드시 썩게 돼 있는 그런 몸인데, 그 예수님의 이 몸은 썩을 몸으로 이 세상에 오셨는데, 그 몸이 우리와 같은 몸이 썩지 않고 부패하지 않고 그 몸이 무덤에서 살아나와서 하나님이 일으켜 세우시고 하나님의 우편에 하늘로 올라가셔서 하늘에 오르시고 하나님 우편에 앉으신 것이다. 예수 그리스도가 썩지 않고 변하지 않고 있기 때문에 그 사랑도 우리가 영원할 수가 있는 것이죠. 그래서 주 예수 그리스도를 썩지 않음 가운데서 사랑한다는 이 말은 예수님의 그 부활과 승천을 염두에 두고서 하는 그런 말이 되는 것이죠. 예수 그리스도를 썩지 않음 가운데서 사랑하는. 그래도 우리도 역시 예수님과 같이 썩지 않는 그런 몸으로 부활하게 될 것을 소망 가운데 믿게 된다는 것을 얘기를 하고 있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가 이 사랑이라는 것이 우리가 어떤 것을 사랑하고 사랑하고 싶어도 그 사랑하는 대상이 소멸돼 버리는 것이죠. 그렇지만은 예수님은 썩지 않는 그런 영원한 몸을 가지시고 지금도 살아계시기 때문에, 하나님 우편에 계시기 때문에 우리가 영원히 사랑과 같이 그러한 몸으로 부활하고 하나님에게 이르게 될 것을 소망 가운데서 믿게 되는 것이다. 우리 예수를 믿는 사람들을 감싸고 있는 것은 하나님과 예수님으로부터 나오는 평강과 은혜라고 하는 것이죠. 이 평강과 은혜 안에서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를 변하지 않는 소망 가운데서 사랑하는 자들이 됐다. 이렇게 볼 수가 있는 것이죠. 에베소서는 전체를 보면 은혜와 평강으로 시작돼서 은혜와 평강으로 마무리되고 있다는 것이죠. 에베소서 전체는 본문에서는 우리가 이 세상에서 어떻게 살아야 되는지에 대해서 말해주고 있는 것이죠. 쭉 읽어보게 되면은 이 세상에 참 여러 가지 어려움들이 있다. 예수를 믿는 사람들이 왜 이렇게 어려우냐. 예수를 믿는 사람들을 둘러싼 여러 가지 일들, 마귀의 간계가 있어가지고 우리의 틈을 노리고 있고 하나님의 백성을 넘어뜨리기 위해서 곳곳에 함정을 파고 기다리고 있고, 멀리 있는 사람이든지 아주 가까이 있는 사람이든지 가리지 않고 가까이 있는 사람들이 오히려 더 같이 믿는다고 하는 사람들이 더 시기하고 질투하면서 서로를 넘어뜨리기 위해서 애를 쓰고 있는 이런 모습들을 계속해서 얘기를 하고 있는 것이죠. 이 세상에 우리가 이러한 싸움의 한복판에서 살아가고 있는 것이 아니냐. 영적인 전투를 우리가 하고 있는 것이 아니냐. 가정에서도 모든, 지난주에 우리가 생각해 봤다시피 가정에서 모든 일들이 벌어지고 가정에서 모든 영적인 싸움들이 시작이 되고 거기가 사실은 시작이고 끝인 그런 거기에 모든 사회생활, 모든 교회, 모든 것들이 다 들어있는 것이고 그 싸움이 대단히 격렬하게 영적인 싸움이 벌어지고 있는 이 싸움터에서 상대방들은 영적인 세력이 대단한 위세를 가지고 우리를 공격하기 위해서 늘 준비를 하고 있고 항상 어디에든지 또 어떤 시간이든지 우리를 공격하기 위해서 틈을 노리고 있는 이런 세상, 참 피곤하기 짝이 없는 이런 세상을 우리가 살아가고 있지만은 이 세상은 하나님의 나라가 이미 있지만은 아직 이루어지지 않은 그런 상태에 있으므로 우리는 불안에 빠질 수도 있고 또 예수님에 대한 우리의 사랑이 변하고 또 식을 수도 있는 이러한 세상을 살아가는 이 그리스도인들은 때로 낙심하고 때로 압도적인 악한 세력들 때문에 위축될 수도 있는 것이고, 그렇지만은 염려하지 말라고 이 에베소서는 우리를 격려하고 있는 것이죠. 처음부터 끝까지 은혜와 평강이 함께하고 있으니 걱정하지 말라고 말해주고 있는 것이죠. 은혜와 평강이라는 것은 우리 하나님으로부터 또 예수 그리스도로부터 우리에게 주어지는 것이다. 일방적으로 나에게 은혜가, 내가 은혜 받을 만한 또 평강이 있을 만한 어떤 조건이 있지 않음에도 불구하고 나에게 은혜와 평강이 나에게 주어지게 되는 것이다 라고. 그러므로 은혜와 평강이 함께하고 있으니 이 세상의 여러 가지 복잡하고 괴롭고 또 날마다 벌어지는 또 이제 예측할 수 없는 그런 복잡한 일들, 갈등 이런 것들 가운데서 걱정하지 말고 살아가라고 여기에 말하고 있는 것이죠. 인자하고 무한한 능력이 있는 아버지, 아버지 하나님이 우리를 지켜주시고 있고 또 우리와 같은 몸을 가지고 있으나 썩지 않고 변하지 않는 그런 몸으로 하나님 우편에서 우리를 위해서 우리의 기도를 들으시고 우리를 하나님에게 이끌어 주시는 그 예수님이 계시기 때문에 악한 자들이 아무리 힘을 쓰고 집요하게 노리고 공격한다고 할지라도 두려워하지 말라, 이렇게 여기서 말해주고 있는 것이죠. 그래서 처음에도 은혜와 평강이고, 그리고 맨 끝에도 은혜와 평강이고, 은혜와 평강이 있을지어다 라고 하지만 있을지어다라는 말은 사실 없는 것이죠. 있을지어다 라고 하게 되면은 그 반드시 그냥 있다는, 무조건 있다는 것을 얘기를 하고 있는 것이죠. 은혜와 평강이 이 하나님의 백성들 모두에게 어떤 환경에 있든지 어떤 괴로운 일들을 또 기쁜 일, 슬픈 일, 어떤 일을 당하든지 간에 하나님의 백성에게 반드시 은혜와 평강이 있다는 거. 그렇기 때문에 두려워하지 말고 또 겁내지 말고 또 악한 세력들을 그 지레 겁을 먹고 피하지 말고 또 담대하게 하나님의 전신갑주를 입고 앞으로 나아가고 승리하는 삶으로 살아가야 될 것을 여기 말씀하고 있는 것이죠. 그래서 어떤 준비가 필요한 것이 아니고 바로 이제 실행하기만 하면 되는 그런 상태에 있는 것이다. 은혜와 평강이 우리를 감싸고 있고 우리의 전생에 우리의 모든 환경을 은혜와 하나님의 은혜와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평강이 우리를 감싸고 있기 때문에 두려워하지 말 것을 여기에서 계속해서 말씀하고 있는 것이고, 이 세상이 그렇게 만만한 세상은 아니다. 호락호락한 그런 세상은 아니지만은 그렇다고 해가지고 너희가 이기지 못할 만큼 그렇게 압도적인 그런 세력이 될 수가 없는 것이다. 하나님이 지켜주시고 있기 때문에 또 예수 그리스도가 썩지 않는 그런 몸으로 소망 가운데서 예수님이 하나님 우편에 계시기 때문에 우리가 얼마든지 승리하게 돼 있다는 것을 여기서 말씀하고 있는 것이죠. 이 세상을 살아가는 동안에 우리가 다시 한번 이 말씀을 마음에 새기고 하나님 아버지와 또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로부터 우리에게 오는 평강과 은혜 가운데서 날마다 우리 기쁨으로 살아가고 승리하는 삶으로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여호와 하나님 아버지 은혜 감사합니다. 에베소서의 이 말씀을 통하여 은혜와 평강이 우리에게 항상 있음을 다시 한번 확신하고 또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 또 우리의 주 예수 그리스도로부터 오는 이 은혜와 평강을 누리며 우리 세상의 삶을 살아가는 가운데 우리에게 닥치는 여러 가지 괴로운 일들, 또 예상치 못한 이러한 일들 가운데서, 또 우리를 넘어뜨리려고 시도하는 이런 일들 가운데서 넘어지지 않고 또 두려워하지 아니하고 겁내지 아니하고 또 하나님을 믿고 믿는 믿음 가운데 또 예수 그리스도를 썩지 않은 가운데서 사랑하는 그 소망이 있는 사랑 가운데서 날마다 우리의 모든 일들을 감당해 나가게 하시고 담대하게 믿음으로 승리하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